이렇게 치아에 붙어있는 고정석 교정장치, 브라켓이라 불리는 장치죠. 자, 이거는 붙어있기 때문에 이게 장점이 되는 경우와 단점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먼저 장점이 되는 경우는, 자, 치아에 장치를 붙였어요. 그리고 철사도 병원에서 넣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본인이 실제로 교정치료에 있어서는 크게 할 일이 없다는 뜻입니다. 자, 하지만 이게 붙어있는 게 단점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자, 어떤 경우에 단점이 되느냐? 첫 번째, 음식물이 좀 끼입니다. 우리 식사할 때 음식물이 좀 끼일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식사 후에 칫솔질을 하시게 되는데 꼼꼼하게 하지 않으면 이 주변에 음식물이 남아있거나 플라그가 남아있어서 충치를 만들거나 잇몸을 안 좋게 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장치가 약간 튀어나와 있죠. 이것 때문에 뺨이 헐거나 불편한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인비절라인은 꼈다 뺐다는 장치예요. 그래서 이 브라켓이라 불리는 장치하고 장단점이 정반대입니다. 자, 보시면 투명 장치입니다. 그래서 보기에 참 좋아요. 그리고 자, 밥 먹기 전에 장치를 뺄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식사를 하시고 칫솔질 하시고 이렇게 다시 끼우면 됩니다. 자, 식사할 때 음식물도 끼지 않겠죠. 그리고 칫솔질 할 때 장애물이 없기 때문에 훨씬 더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충치나 잇몸이 안 좋아지는 걸 더 쉽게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 장치에도 꼭 장점만 있는 건 아니에요. 자, 어떤 단점이 있느냐 하면 이 꼈다 뺐다 하는 게 단점이 되는 경우가 어떤 경우가 있느냐, 잘 안 끼시는 분들이 있어요. 우리가 장치를 잘 껴주셔야만 치료가 되겠죠. 이렇게 들고 있다고 해서 치료가 잘 되는 게 아니라 장치를 이렇게 잘 끼시는 경우에만 치료가 잘 진행이 됩니다.